준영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맞아요, 선생님. 선생님, 제 브이로그에 출연해주세요. 안녕. 후블리 선생님이에요. <laughs> 잘생긴 준호 부원장님이에요.
어? 마스크.
원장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나 좋아하는 거 좀 티내지 말라 그랬어.
최우 선생님이세요.
오픈 시작하기 오 분 전. 다 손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잘생긴 부원장님이에요. 부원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laughs> 부원장님 오늘 마스크 패션은 어떤 컨셉이세요?
어, 이거는 빤스예요.
아, 빤스, 빤스를 개조해서 만든 건가요?
네. 빤스 같죠?
아, 네.
네.
부원장님 빤스. 네. 부원장님 저 삼 층 가요.
많이 먹어?
<laughs> 선생님 저 삼 층 다녀올게요. 맛있게 먹어요. 찬이, 야 찬이야! 야 찬이야!
오늘 제가 먹을 거는 사실 삼각김밥 하나만 먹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아침이기 때문이죠. 웰치스는 실장님 거 하나, 프로님 거 하나. 이거는 제 거. 음, 삼각김밥 아무것도 없는데. 덮어진 김치 삼겹살 볶음밥. 음, 여기, 여기 갈비 같아.
음.
안녕하세요. 결의패티 해결쌤이에요. 저는 주말을 빠르게 시작하기 위해 택시를 이용해요. 저희 준오헤어 노원 사거리점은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계단이 훨씬 빨라요. 그런데 아직 이 층밖에 안 왔죠. 아침 도착 후 요즘 한 끼를 책임져줄 쉐이크를 신나게 만들어 봅니다. 출근 준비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C컬 드라이를 해볼 거예요. 층이 많은 머리여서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데 급했나봐요. 그래도 차분하게 스타일링을 마치고 곧 예쁜 스타일링을 업데이트 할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고객님을 맞이하기 전 더 예쁜 스타일을 해드리기 위해 디자인 공부 겸 공유 중이에요. 본격적으로 고객님을 맞이해 볼게요. 지금부터는 고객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분폼이고 이걸로 인해서 파마하신 분들, 곱슬기 있는 분들, 머릿결이 안 좋으신 분들 모두가 머리 말릴 때 굉장히 편하게 말릴 수 있는 제품 중 하나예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이드뱅 역시 완그루프 하나면 모든 스타일링이 완성이 되죠. 자, 이쁘죠? 이제는 가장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레이어드 컷을 보여드릴 거예요. 사람마다 얼굴형이라든지 모질, 모량 수가 틀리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상담 후에 고객님이 원하시는 층과 제가 어울릴 것 같은 층을 추천 후에 잘라드려요. 자, 이제 커트를 감상해 볼까요? 길고 길었던 주말 끝! 순삭되었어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불타는 주말의 마무리는 역시 당 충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피넛 라떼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
아, 그리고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이버 예약하는 방법을 올렸어요. 차근차근 보신 후에 결의뷰티 해결 실장 클릭 후에 원하시는 시간대, 원하시는 날짜 클릭하고 오시면 첫 방문 할인 혜택 이십 퍼센트나 되세요.
고객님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저 안녕?
이렇게 여기 폭을 기준으로 길이가 일 대 일이나 이렇게 되면은 귀엽고 발랄하고 디테일하게 여기 보시면은 끝기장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때 네이버 예, 그 예약하실 줄 아시죠? 그거 딱 해보시면은 그 예약 시간 빈 시간 있어요. 그 삼십 분 단위로 돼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고 그때로 예약 전화하셔도 돼요.